지금까지 SAMG 엔터테인먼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SAMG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제 종합점수는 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11월 24일부터 청약을 진행하는 SAMG 엔터테인먼트에 대해 알아보고 종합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SAMG 엔터테인먼트는 2000년에 설립된 1세대 애니메이션 기업으로 기획 및 제작, 캐릭터 licensing 및 merchandising, 글로벌 배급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SAMG 엔터의 비즈니스 모델은 콘텐츠 IP를 제작하여 IP별 다양한 제품들을 기획하여 판매하는 매출과 IP의 콘텐츠를 다양한 채널을 통해 유통시키고 해외 라이선스 체결을 맺고 제품들을 수출시키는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SAMG 엔터의 매출 내역을 살펴보면 제품 매출의 비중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가장 높은 매출을 기록하고 있고, 다음으로는 라이센스 비중이 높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떤 IP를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 SAMG 엔터는 현재 미니특공대와 캐치티니핑의 인기가 높습니다. 둘 다 인기가 꽤 높은 편인데 특히 캐치티니핑의 경우 여자아이들에게 매우 인기가 많아 시즌이 진행될수록 새로운 장난감들이 나오고 있으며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아 일명 파산핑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IP들을 바탕으로 앞으로는 기획 단계부터 해외 메이저 엔터사와 파트너십을 체결해 해외 엔터사가 사용 대행사가 되는 구조로 사업을 확대 중이며, 이제 로열티 중심에서 SAMG 엔터를 중심으로 전 세계에 동시 유통될 수 있는 구조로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매출액은 매년 꾸준히 상승을 해왔는데 영업이익은 매출 대비 그다지 높지는 못한 상황이며 당기 순이익은 파생상품 손실로 인하여 아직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그룹으로는 4개의 기업을 골랐는데 제품 매출의 비중이 매우 높다 보니 대원미디어와의 비교가 좀 더 적절하지 않을까 싶고 나머지 세 기업과는 조금 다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차라리 완구 사업의 비중이 높은 오로라나 손오공 등과 비교하는 게 더 적절했을 듯한데 어쨌든 이렇게 나온 PER은 26.21배이며 SAMG엔터는 2023년 추정 당기 순이익을 기반으로 계산하였습니다. 매출액이 매년 매우 크게 증가하면서 당기 순이익 또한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기대만큼 쉽게 가능할지가 의문이네요. 연 할인율을 25% 적용하고 평균 PER을 적용하면 주당 평가가액은 38,371원이 됩니다. 여기에 평가액 대비 할인율 30.5%에서 43.71%를 적용하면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21,600원에서 26,700원입니다만 공모가는 21% 더 내린 17,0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캐릭터 완구 사업을 하는 기업들의 평균 PER을 대략적으로 보면 14 정도가 나오는데 IP 사업까지 있어서 조금 더 높아지긴 하겠습니다만 최근 증시 상황을 고려해 그냥 적용해보면 주당 평가 가액은 20,490원으로 낮춘 공모가라 보면 상승 여력은 있습니다. 다만 이는 2023년 추정 당기 순이익을 기반으로 잡은 수치라 해당 매출을 올리기 어렵다라고 하면 현재 공모가도 애매하겠습니다. 아주 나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상승 여력도 그다지 없을 공모가가 아닌가 싶네요.
수요예측 결과를 살펴보면 기관 투자자 경쟁률 44대 1을 기록하면서 매우 낮은 경쟁률을 나타냈고요. 최상단 이상 신청의 10%가량이 있으나 나머지는 최하단 미만에 써내면서 공모가는 17,000원으로 내려갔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은 0.06%로 사실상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수준이겠고요. SAMG 엔터의 주관사는 NH투자증권이며 청약일은 11월 24일에서 25일, 환불일은 29일로 환불까지 4일이 걸립니다. 이번 공모는 전량 신주 모집으로 이루어지겠으며 우리 사주 조합의 52,500주, 일반 청약자에게 35만 주, 기관 투자자에게 99만 7,500주 모집으로 총 238억 원 규모로 모집 규모가 줄어들었습니다. 이번 청약의 청약 한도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고 조견표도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NH투자증권은 청약 초일 전일까지 개설된 계좌만 청약이 가능하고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이 있으며 최소 청약 수수료는 10주로 85,000원이 되겠습니다. 유통 가능 물량을 살펴보면 투자 조합들의 물량이 꽤나 있는 편이고 기관 투자자 확약을 적용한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23.99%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350억 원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SAMG 엔터테인먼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SAMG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제 종합 점수는 C입니다. 최하단 대비 낮춘 공모가임에도 저렴한 느낌을 받기는 좀 어렵습니다. 비교 대상 기업들의 PER이 적절하지 않다고 보여 희망 공모가 밴드가 높았고 가장 문제는 2023년 추정 당기 순이익을 기반으로 하였는데 그게 너무 높게 추측되어 있는 게 아닐까 합니다. 그렇다고 현재 시장에서 주목받는 업종에 속해 있는 게 아니다 보니 좋은 IP를 가지고 있는 건 맞지만 당장 상장일에는 좋은 결과가 나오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현재 공모주 시장에 수급이 너무 없는 것도 문제점이라 기존 주주들의 매도를 받쳐줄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그렇지만 상장일에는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 리스크를 잘 고려하셔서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11월 24일에서 25일 SAMG 엔터테인먼트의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